자, the audience, 청중들은 were clearly, 이때 clearly 명백히 분명히, 명백히 분명히, 명백히 분명히 looking for, 이때 look for는 찾고 있다. 누군가를 찾고 있는 중이었었냐면 이것도 과거 진행형 썼어. Pop idol. 팝의 어떤 우상과 같은 존재를 찾고 있는 중이었었는데 컴마가 동격이야. 그 팝의 우상들은 instant star, 순간적으로 스타의 자리에 뛰어오른 사람들이지만 그 사람들을, 자, 여기 봐. 스타 다음에 자, worship이 나왔어. 이때 worship이 뭐야? 자, 이건 또 정오하고 또 응? 음결이 다 강한 단어지. Warship은 war이지, 전쟁이지. 얘는 우리가 전함이라고 해. 반면에 WOR이야. 얘는 AR이야. WOR이 되면 얘는 숭상하다, 숭배하다. 숭배할 수 있는 즉각적인 어떤 스타. 곧장 우리가 숭배하고 숭상할 수 있는 그런 스타. 그런데 자, 여기 재밌는 말이 나와. From afar이 보이지. 자, 모르는 단어라고 생각하지만 이때 far이 멀리 떨어져 있는 이지. From afar 하면 멀리서, 멀리서 어머, 누나, 오빠, 아주 멀리서, 멀리서 떨어진 채로 숭배하고 숭상할 수 있는 팝의 우상, 그러면서도 즉각적인 사람이 될 수 있는 그런 존재를 대중들이 찾고 있었다는 거야. This search, 이 this search. 자, 이렇게 new idol, 새로운 어떤 우상을 찾고자 하는 이러한 추구 탐색, 탐색은 search는 탐색이야. Demonstrate. 자, demonstrate. 자, 1, 2, 3. 자, demonstrate. 입증 증명하다, 선전 홍보하다, 시위하다. 뭐라고 했어? 입증 증명하다, 선전 홍보하다, 시위하다. 그것들은 뭐를 보여주고 입증해 주냐면 very clearly, 또 clearly가 나왔지. That절이에 사실 대단히 명백하게 보여주고 있고 입증하고 있다는 거야. Pop music performance, 리얼리티 TV 쇼를 통한 팝 음악의 공연과 경연은 자, not 뭐가 아니라는 거야. 아주 멋진 표현이나 not something 그런 게 아니라는 거야. Anyone can do without 뭐뭐 없이 누구든지, 여기도 또 anyone이 나왔지.
너 누구든지 뭐뭐 없이 달성하고 성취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래. 응? 그러면서 without 다음에 effort, 노력이야. 노력이 없고 노력 없이 hard work, 열심히 일한 것. 이때 열심히 일한 거에는 뭐가 포함돼? 응? 비싼 돈 내고 intensive, 집중적인 음악 공연에 관한 수업을 듣는 거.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이 이미 뭐 기획사 같은 데 소속돼 가지고 이미 자, 율동 같은 것도 연습한 거. 응? 자, 그 다음에 commitment도 중요한 단어야. Commitment가 헌신이야. 자, 봐봐. 그러면 노력 없이 열심히 일하지 않고 그 다음에 헌신 없이 누구나 성취하고 달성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야. 자, 그리고 in short, 결국 myth, 어떤 신화야? 자, pop music performance. 자, 대중음악의 공연. 이때 대중음악의 공연은 리얼리티 TV 쇼 같은 거야. 뭐 프로듀스 101 그런 거야. 팝 음악 공연은 within everyone's grasp. 자, everyone's grasp란 단어. 은혜는 이거 단어 꼭 기억하고 있을 텐데. 자, 수행평가 때 grasp가 그 장문 독해 이거 문장 쓰는 거 할 때 grasp가 움켜쥐는 거야. 자, 누구든지 이때 grasp 대신에 실제로 학교에서는 reach가 나올 수도 있어. 손을 뻗을 수 있는, 누구든지 움켜쥘 수 있는, 누구든지 달성할 수 있는 범위 안에 놓여져 있는 것이. 자, 봐봐. 리얼리티 TV 쇼를 통한 대중음악의 공연은 누구든지 성취하고 달성할 수 있다는 그런 미신은, 자, seem이 전체 문장의 동사야. 뭐뭐처럼 보인다. 자, 마지막 한 고비가 남았어. 자, 뭐가 나왔냐면 여기 옛날에는 3학년들이 보는 EBS 교재 수준이 돼야 far from과 free from을 물어보는 게 나왔는데 요즘에는 그냥 고1 모의고사에서도 나와. 자, 봐봐. 둘 다 from이고 far이고 free인데 둘 다 다 부정적 표현이야. 근데 얘는 never이고 얘는 without이. 그럼 두 개가 어떻게 달라? Far from은 never이야. 결코 뭐뭐가 아니다. Free from은 뭐뭇이 없이야. 지금 여기 나온 거는 far from이야, free from이야? 외우기 어려우니까 자, 노래 불러. Far from never, free from without, far from never, free from without, far from never, free from without. 요거 나오면 이번 내신에서 요거 두 개 구별해서 맞출 수 있는 사람은 해당 너희 학교에서 5명 미만일 거야. 요거 나왔으면 좋겠지. 그치? 봐봐. 그러면 자, 마무리하자. 결론적으로 자, 리얼리티 TV 쇼를 통한 대중음악의 공연은 누구든지 손만 뻗으면 움켜쥘 수 있는 그런 것이라는 어떤 미신, 사람들의 착각은 결코 사실이 아닌 것처럼 보인다지.
이미 기획되고 준비되고 훈련된 아이들만, 응? 또는 기획사들끼리 준비하는 그런 거에 그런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실을 대중들이 분명히 알아. 그런데도 그거에 대해서 대중이 거부감이 없다는 것이 오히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더 큰 특징일 수도 있는 거야. 오케이? 자, 일단 유닛 4, 유닛 4 요거 촬영 일단 여기까지 일단락 찍고 그 다음에 촬영한 거 선생님 하고 나서 유닛 5, 유닛 6, 유닛 7까지 선생님이 개인적으로 이렇게 촬영해서 너희들이 다시금 복습할 수 있도록 만들어줄게. 자.